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이 르호보암 왕의 이 실정으로 인해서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나누어지는 것을 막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여로보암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게 하시는데, 그 북이스라엘을 세울 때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이제 남유다, 즉 다윗의 왕조에게 약속한 것처럼 너도 하나님 곧 나를 잘 섬기고 나의 뜻대로 나라를 이끌어간다고 한다면 그만큼 번성하도록 도와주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라가 세워지고 나니까 자기가 가진 것이 많고 앞으로 이제 해나갈 것들에 대한 인간적인 걱정들이 많이 몰려오게 되니까 여로보암은 이러다가 이 나라가 원래 남유다 왕국에 다시 속하게 되는, 내 것이 뺏기게 되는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걱정과 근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조와 같이 그 나라를 융성하게 해주겠다는 그 약속을 망각해 버리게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행동하고자 하는 그런 용기, 그런 생각들을 들게 하시는데 막상 그것을 순종을 하려고 하면 아, 내가 이걸 하게 됐을 때 이런 불상사가 있지 않을까? 이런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 나를 뒤덮게 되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래 원하셨던 대로 행동하지 못하게 되는, 즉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원래 내가 그것을 순종하게 되면 그 다음 스텝으로 어떻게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려고 했는데 결국 내 스스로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짐을 통해서, 뭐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얻게 될 불이익, 걱정, 근심 때문에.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되어 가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가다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북이스라엘의 왕인 여로보암처럼 결국 다시 실책을 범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여기서 깨닫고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분명 우리에게 어떠한 행동을 하라고 마음을 주셨다. 예배를 통해서, 말씀 통해서 그랬다고 한다면 그것을 통해서 얻게 될 걱정과 근심, 불이익 결과 이런 것들을 때로는 우리는 그것을 생각지 않고 오히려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주셨으니까 내가 해봐야지 라고 하는 긍정적인 마음, 그리고 일단 해보는 순종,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순종을 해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것들을 순차적으로 우리에게 내어 주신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라는 것을 보고 싶다면, 경험하고 싶다면 매주 혹은 매일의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에 내가 이것을 순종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두려움, 걱정을 버리고 실천으로 옮기는 여러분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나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하셨던 것들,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반드시 순차적으로 보여주시고 이루어주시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로보암과 같이, 그리고 앞선 르호보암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걱정, 근심에 사로잡혀서 인간적인 생각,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생각에 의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말고 하나님이 애초에 나에게 주셨던 마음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올바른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시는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